안녕하세요. Gks cad 제사 편 기계도면 검토에 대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펌프실 확대 위생 배관 평면도를 보시겠습니다. 음, 특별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볼 건 없고, 지금 이 부분이 만약에 전기 쪽에서 이게 엠씨씨가 있잖아요. 이 엠씨씨 위치도 그렇고 이 부분으로 전기도 분명히 트레이가 들어올 것입니다. 들어오신, 들어오는데 이 설비 배관 이거 엄청 큰 겁니다. 이게 설, 설비 그 가대 설치를 해서 백이십오 파이, 백 파이 이렇게 쭉 이렇게 들어오는데 요거를 풀어야 돼요. 단면도를 끊어서 보든 뭘 하든 해서 우리가 이쪽으로 지금 들어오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경우도 있고, 지금 요 엠씨씨 위치도 이거 설비하고 확인을 해서 최대한 빨리 조정을 해야 돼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엠씨씨 위치가 어떻게, 제가 봤을 때는 아, 요쪽 요쪽에 설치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아니면 이것을 이런 식으로 바꿔서 이쪽에다 이렇게 설치하는 것이 맞을 거예요. 들어와서 점검을 하고 앞뒤로 장비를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는 위치, 이렇게 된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케이블 트레이가 기본적으로 여긴 육백짜리는 들어와야 될 것 같거든요.
육백짜리가 들어오게 되면 여기서 약간 틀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여기에서 우리 트레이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배관으로 전원점을 구성을 해주는 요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지금 이 공간이 상당히 협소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샵을 제대로 받아보고 협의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지금 이쪽으로 다행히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되면 다행인데, 보다시피 여기는 동지하입니다. 동지하에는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배관이 또 나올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전원을 줄 수 있는 트레이를 어떻게 설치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구성을 한번 해보시고 넘어가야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옆에 바로 이제 저수조 관련해서 있는데, 저수조가 기본적으로 칠 미터, 팔 미터 이 정도가 돼요. 설치 높이가. 이렇게 됐을 때 과연 점검을 위한 등기구가 아마 여기 중간에 요렇게 요렇게 등기구가 설치가 돼 있을 거예요. raceway로 돼 있든 아니면 펜던트로 돼 있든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데, 이 부분을 설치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쪽에 브라켓 타입으로 해서 설치하는 거로 변경을 해주시면 우리가 시공할 때도 편리하고 나중에 설치하고서도 타 공정의 간섭사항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이고, 지금 여기가 이제 주 출입구가 되기 때문에 이쪽에 지금 이렇게 나중에 보가 생기겠죠. 이 보를 피해서 이쪽에 등을 하나씩 달아주는 거로, 등기구가 설치가 돼 있다 그러면 그 위치를 좀 조정을 하면 되는데, 설치가 안 돼 있다라고 해도 무조건 점검등으로 설치를 꼭 해주시고, 천정을 슬라브 치기 전에 전기에서 선제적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저수조실이라 크게 문제사항은 전등 배치를 바꾸시는 것과 요 펌프실 요쪽에서는 케이블 트레이 위치를 꼭 확인하시는 거. 만약에 여의치 않다 그러면 이 배관을 좀 조정을 해달라고 해서 전기 트레이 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서 진행하시는 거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위세대 쪽으로 넘어올게요. 단위세대는 여기 지금 현장에서 받은 실시설계 도서에 따르면 이쪽에 기본형 타입이 있고 여기 확장형 타입, 특이사항 있는 곳에 집어넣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 이 보일러실 연도나 이런 쪽에 우리가 배관이 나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관련된 곳에 우리가 도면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실외기실에 지금 이쪽에 보시면 박스로 해가지고 실외, 실외기 위치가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첫 번째 모델하우스 기준, 두 번째 그 인테리어 도면, 그 다음 세 번째로 이제 설치 높이 같은 경우는 감독관과 협의해서 어떤 식으로 설치할 것인지, 이쪽 옹벽에다 넣을 것인지 이쪽에다가 별도로 넣을 것인지. 근데 제가 봤을 때 이쪽 옹벽에다 넣었을 때는 좌우 박스가 간섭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설치 위치가 다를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좌타입은 상부에 우타입은 하부, 아니면 이제 서로 엇갈려서 넣을 수 있게끔 해서 실외기 전원 박스를 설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수 분배기 위치, 이것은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 월패드하고 간섭이 있어요. 간섭이라는 것이 꼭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온수 분배기 위치와 우리 전원, 그 다음에 통신선, 이 제어선 들어가는 것을 꼭 확인하셔야 되고, 이 온도 조절기 위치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스위치, 온도 조절기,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온도 조절기가 들어가고 스위치가 들어갈 것인지 그 부분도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난방에 대해서는 이 온수 분배기와 연도 나가는 거, 그 다음 실외기 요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최하 최상층 이렇게 나와 있는데 쭉 내려가 보면 확장형, 이 확장형 도면을 기준으로 도면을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실시 설계 도서 때 이상하게 돼 있다라고 해도 이것은 실시 설계를 했던 설계 사무실의 몫이 거기까지인 것이고, 현장에서 무조건 바꾸셔야 돼요. 이 보일러 같은 경우도 이 연도가 어디에 따, 어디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우리 콘센트 위치가 들어갈 곳이 정해져 있습니다. 나중에 이쪽으로 배관 지나가는데 이쪽에다가 또 넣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온수 분배기 위치와 연도, 그 다음에 여기 실외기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온도 조절기 위치 꼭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이사항은 없는 것으로 보여요. 이런 것 같은 경우 기본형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기본형 타입이 옵션에서 입주자들이 옵션 선택사항으로 확장을 했는지 안 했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그 현장에 기본형 타입이 없다면 과감하게 샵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준공도서 할 때는 기본형 타입은 그냥 씨씨 설계도서 그대로 나가고, 준공도서에는 확장형 것만 변경을 해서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특화 요런 거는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게 이제 온도 조절기 위치나 이런 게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꼭 확인을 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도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